Groggy. 출발 지점에서는 비는 멈춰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Say hi, guys.
So again, just a reminder,
Yes, Mexico border. Here's Mexico. 네, 다시 가는 삼 마일 지점에 기찻길을 일 마일 정도 더 가서 음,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네요. 한식 스낵 몇 개 가지고는 경사를 올라가는 걸 버텨내지 못할 것 같아요. 드디어 점심을 먹으려고 물을 끓이고 있어요. 점심은 라면이에요. 너댓 개 이런 것들도 있어요. 아, 여기는 한 칠 마일째, 칠 마일, 팔 마일 정도 되는 구간인데, 아, 정말 라면은 밖에서 먹는 게 짱이네요, 정말. It's really, really nice. 카레밥까지, 라면에 카레밥까지 배고파서 다 먹고 있어요. <laughs> I'm eating two meals at once. <laughs> 네, 여기는 마일 십삼 마일 정도 되는데요. 사람들이 다들 힘들어서 잠깐 쉬고 있으면서 대화를 하고 있어요. 십사 마일, 십오 마일 지점에 캠핑 사이트를 찾아서 이쪽에 오늘 출발한 여러분들이 같이 다 텐트를 치고 있어요.
계속 비가 와가지고 좀 아무짝거리고 늦게 일어났더니 애들이 모두 다 사라져버렸네요. 네, 여기는 볼더 옥스 캠프그라운드라는 데인데요. 어제 밤부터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늘 오는 길에 비가 많이 와고 그래서 네, 지금 다 말리고 있어요. 이렇게 저것도 말리고, 네, 텐트는 지금 치다가 말리다가 떨어졌네. 하, 여기저기 다 말리고 있어요. 내일 하루만 비가 좀 안 오고 모레부터는 한 이, 삼 일 연속 또 비가 온다네요. 이거는 워싱턴주를 미리 연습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은 저녁을 간단히 참치 버섯 라면 하고, 이건 김병장 짜장 비빔밥은 아까 점심에 먹고 꾸스꾸스예요. 이 봉지가 굉장히 튼튼하고 좋더라고요. 계속 닦아서 써야 되겠어요. <laughs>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 오늘은 PCT 하이킹 삼 일째고, 아, 아침 일찍 떠나보려 합니다. 여전히 구름은 많이 껴있는데 오늘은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어, 좀 많이 걸어서 다음 목적지인, 어, 마운트 라구나 빌리지 쪽으로 해서 재보급도 해야 하고 해서 그쪽까지는 가야 됩니다. 거리는 한 십칠 마일 정도. 아, 이거는 문이 왜 이렇게 조금만 열리게 해놔가지고 길을 빠져나오다가 예, 고장났어요. 뚫어져 버렸어요. 오늘 해가 떠서 다행이긴 한데 아, 상당히 힘이 드네요. 아, 오늘 지금 십일 점 오 마일째인데 아, 상승 고도가 이천 핏이 넘어요. 와, 오늘 장거리 가기에는 쉬운 코스는 아니네요.
와, 오늘 elevation gain이 완전 많아요, 완전. 아이고, 힘드네, 힘들어. 근데 이거는 캘리포니아 사막 구간이라고 하기엔 너무 숲이 울창한데, 이거? 이거 뭐 오레곤이랑 워싱턴 중간 지점에 숲이라고 해도 믿을만 할 것 같아요.
Hello.
Is it on this side or is it that side?
Both side.
Oh yeah, there it is. Both sides. My man's got three sixty over here.
Awesome.
Holy Jesus.
Keep climbing, it's getting tired.
Yeah.
네.
My knee hurts pretty good, dude. It just gets better as
마운트 라구나 캠프장 인근에 있는 grocery store인데요.
It's like this on the one side, straight down on the other.
hiker들이 다
And that's right before uh, Elko, right?
와서 이렇게 먹고
It's after after that.
식량차 보급하고
Yeah. That is
이러는 곳이에요.
this lake Colorado was tough.
립밤도 앉아있다가 어디서 떨어졌는지 바지 주머니 놨었는데 없어졌네요.
I don't think I had Colorado.
그런 단점이.
I that that
네, 오늘 아침은 좀 일찍 일어나서 일찍부터 준비하고 떠납니다. 저쪽에 아저씨들 두 분이 마련해 주셨던 campsite에서 같이 야영을 하고, 네, 저는 오 불만 냈어요. 사람들이 많이 지원해가지고 돈을 얼마 안 내도 됐었습니다. 와, 저쪽 좀 보세요. 장관이네요, 장관. Good morning. What a view here. Oh, good morning. What a nice spot you got there.
Yeah, fortunately.
<laughs> Oh, it was. Great view.
Isn't that amazing?
Oh. Woohoo. Okay. Oh my God. Oh. 아, 이제 생각났어. 아, 오늘 계단날이에요, 계단날. <laughs> 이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I didn't know there's a fifty mile marker.
Only twenty-six hundred more, right?
Yeah.
No big deal.
Right. Yay!
<laughs> There it is, brother.
네, 여기 오십 마일 좀 지난 구간인데, 어, 여기에 다 이정표가 있네요. 캐나다까지 이천육백 마일. Amazing view. Wow.